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은 이란의 정권 교체, regime change가 목표다. 오늘은 이런 주제로 이춘근 박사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네. 예, 예.
많은 원로 우리 구독자들이 여러 가지 그 감사의 말씀을 전해오는데 그건 다음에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네네.
오늘은 그 이스라엘 이란 공격은 이란 정권 교체, regime change가 뭐 목표다, 뭐 이런 내용으로.
아, 아. 맞아요.
예.
지금 그 이스라엘이 표적하는 거하고 이란이 이제 다시 그 반격을 하면서 표적으로 삼는 거를 그 내가 어떤 사람이 X에다 올렸는데 아주 표현을 잘했더라고요.
네. 예.
이스라엘은 어디를 공격했냐?
네.
미사일 발사대, 그리고 핵시설, 그리고 military infrastructure, Military,
아, 예. 예. Infrastructure, 예. 밀리터리, 군사시설, 기반시설,
저거 셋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군사 기반시설, 예.
government institution, 정부 제도를 지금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공격 대상은 이란이라는 정권의 제도들, 정권의 그 institution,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무슨 거기도 CIA 비슷한 거 있는데 그거 날리고 해군본부 날리고 그리고 혁명군, 그러니까 국방부를 날리고 이런 식으로 이란의 정치를 유지하는 그 정치 구조 체제를 날리고 있는 중입니다.
제도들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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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란은 그냥 보복을 했는데 민간인들 죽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부가 맞아야지 정부가 깨지고 전쟁에 지지 민간인을 타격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군을 타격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군은 거의 타격을 안 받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스라엘 시민 한 10명, 수십 명 단위가 지금 인명피해를 낸 거로 나와 있습니다.
네.
거기에 비하면은 저기는 장군들만 수십 명이 죽었으니 그러니까 이제 전쟁의 그 피해가 상대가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란의 전쟁 수행 능력을 파괴했고 이란은 온 세계가 보는 앞에서 민간인 거주지를 포격했다.
파괴했고.
그러니까 심리전에서도 불리하게 된 겁니다.
아, 예. 예.
전쟁했을 때 군대를 공격해야지 사실은 맞는 건데 이란은 이스라엘 군대를 지금 공격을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란은 공격할, 방어하기도 바쁠 텐데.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재밌는 거는 전쟁이 시작되고 며칠 됐을 때 지금 저 사진이 바로
네. 예.
이스라엘의 유엔 대사입니다.
예.
저 사람이 가서 연설을 페르시아 말, 이란 말로 연설을 합니다.
아, 그거 상당히 의미 있네요. 예.
페르시아 말로 연설했는데 그 연설 내용이 그렇습니다.
네. 예.
우리의 투쟁은 이란 국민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을 억압하는 이란 정권을 향하는 것입니다.
예. 네.
그 이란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정권을 우리는 공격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러니까 이란 말로 한 거예요.
예. 네.
그 말 한 다음에 다시 영어로 여러분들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란 시민들이죠.
예, 시민들.
여러분들은 딸들을 학살하고 아들들을 정권과 그 거짓말을 위해 죽음으로 내모는 정권의 첫 번째 희생자들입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너네 정권이 너네 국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아들과 딸들을 전부 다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 정권 아니냐.
딸들을 아, 사지로 내면 예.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정권 교체를 노골적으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렇죠.
아, 그래서 regime change 그러네요. 함축적으로. 네.
그 지금 그 사악한 정권을 교체하면은, 그리고 1979년까지 이란의 정권하고 이스라엘은 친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미국하고도 아주 좋았고, 그래서 미국이 그 당시에 다른 나라한테 팔지 않는 최고의 전투기를 이란한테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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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이란 전투기가 바로 그 전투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laughs> 벌써 한 50년 돼가는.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네타냐후 총리도 또 전쟁 시작한 지 한 5일 됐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는 그들의 미사일 발사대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란의 지도부를 제거했습니다.
예.
정권 교체, 그죠?
예.
이스라엘은 테헤란의 하늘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예.
방공망 다 무료가 됐다는 거죠.
예.
더 많은 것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 큰 것이 다가온다는 얘기죠.
예.
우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승리의 길 위에 있습니다. 지금 승리를 향해 가고 있다.
네.
이제 전 세계가 그것을 알고 있고 이란도 알고 있습니다.
아, 예.
뭐 정권 교체라는 거를 전쟁 시작한 지 며칠 만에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 왼쪽에 있는 사람이 이란 혁명수비대 총사령관입니다.
네. 아, 총사령관. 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합참의장, 혁명수비대.
합참의장. 예.
그러니까 number one, number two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네요. 위에 지휘자가 지휘권이 예, 지휘자가 다 날아가 버리면은 원래 군 조직은 굉장히 힘이 빠지죠.
지휘 제일 최상부가. 그러면 아니 전쟁하는 도중에 예를 들어 6.25 갔을 때 맥아더 장군이 전사했다고 보세요.
네.
뭐 이거 큰일 나는 거죠.
그렇죠.
총지휘관인데 바로 그 총지휘관 및 그 바로 밑에 사람이 지금 그것도 첫날.
네, 맞아요. 아, 예. 이게 저게 이제 정밀 타격, 뭐 어떤, 하여튼 정보에 의해서 정확하게 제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지금 저기 있는 군인은 올람 알리 라시드라는 작전사령관입니다. 작전사령관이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전체 그 전쟁 계획 짜는 사람인데 그 사람도 죽었고, 그리고 두 분 저 민간인 복장 입은 사람들이 이란의 최고의 핵과학자들입니다.
예. 예. 네.
모하마드 테렌치 박사, 그리고 페레이든 다바니 박사.
네. 네.
그러니까 이란의 핵 계획을 다 완성시킨 그런 핵과학자들 죽였고,
예. 야, 두뇌를 그러니까 다 제거를 했군요.
그러니까 이제 저 사람들 빠지면은 다시 학자들 생기고 공부하고 그러려면 얼마나 더 걸리겠냐는 얘기죠.
힘이 다, 예. 그렇죠. 네.
참 놀라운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 사람은 해군 제독입니다. 해군.
예.
해군 제독인데 13일 날 공격에 부상을 입었었는데 이틀 병상에 있다가 15일 후에 죽은 거예요.
예. 뒤에 사망했구나. 아, 알리 샴카니 제독.
알리 샴카니 제독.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란 정권의 또 하나의 기둥이 붕괴되었다.
예. 이야.
해군 사령관, 육군 사령관 뭐 다 죽은 이런 판국이고, 그다음에 이스라엘의 또 끝내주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란의 괜찮은 부대가 우주항공사령부인데 저 사람이 그 예측을 잘못한 사람이에요.
네. 예. 음. 네.
아, 미국이 공격할 리가 없어요.
네. <laughs>
미국 공격 못합니다. 내가 보장할게요.
방심했구나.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아,
그 뭐 영어 읽어보면 그 말 나올 거예요.
그렇죠. No should worry.
No one should worry.
That's a guarantee.
걱정할 필요 없어요. That's a guarantee.
그래. 내가 보장한다.
그놈들이 공격할 가능성이 없어요.
예.
그런데 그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대비를 아무래도 잘 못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 방심했네요. 예.
항공우주사령부가 바로 다 막아야 되는 그런 부대 아니에요.
그렇죠. 네.
자기 본인이 그날 첫날 죽은 본인이 첫날 죽은 겁니다.
사령관이 그렇게, 예. 하지자대. 아, 근데 그 말한 걸로 봐서 죽을 수밖에 없겠네요.
하지자드 장군.
군인이 <laughs> 저렇게밖에 말을 못 한다면은 전쟁 의지가 없는 건데.
그렇지. 그러니까 뭐 the truth 저 사람 한 겁니다.
예.
They can't do a damn thing. Damn이라는 게 뭐 우리 욕하는 말인데, 아, 이스라엘이나 미국 놈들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어요?
예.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만한 오만했군요.
오만, 오판, 더군다나 우주항공사령관이, 그래서 저 사람도 죽고.
예. 예, 오만의 극치네. 예.
그러니까 뭐 지금 보세요.
야, 이거 다 제거된 사람들이야.
지금 이제 나왔던 사람들도 이제 그 같이 몇 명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최고 지휘부가 다 그냥 다 없어진 겁니다.
Eliminated. 네. 그러네요.
저거 뭐 핵 관련 박사하고 군인들 뭐 10명만 최고 지휘부가 죽었어도 그 나라 전쟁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좀 며칠 사이에 저 정도로, 저거보다 지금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예. 예.
These are all eliminated.
네.
These all are eliminated. <laughs> 용어도 eliminate란 말을 쓰잖아요. 적을 죽였을 때는 제거되었다라는.
예. 제거됐다.
예.
예.
지금 뭐 그리고 이란의 정보부 건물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아.
이란 CIA를 그냥 미국, 이스라엘이 날려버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혁명 수비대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건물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이야, 그러네요.
참, 그다음에는 이란의 해군 사령부도 없어졌다.
네.
그러니까 해군 사령부 없어지고 정보 사령부 없어지고 뭐 이거 국방부가 없는 거예요 지금.
예. 네, 네.
참 그래서 난 야, 이스라엘이 진짜 연습을 많이 했고 그 현재 이스라엘 간첩들이 모사드가 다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표적 좌표 정해주고 아주 정밀 타격을 한 것이죠.
네. 예.
네. 그리고 지금 이거는 100% 확인된 뉴스는 아닌데 저 사람이 지난번 대통령입니다.
예. 네.
아마디 네자드라는 대통령인데 저 사람이 그 우리나라로 치면 종로구쯤에 사는 사람이에요, 서울에.
예. 네. 네.
그런데 그 대낮에 그냥 그 가면 쓴 괴한들에 의해서 죽었다 그러는데 그 이스라엘 첩보부에 의해서 죽었다.
아, 네. 첩보부 모사드겠죠. 예, 모사드 작품이죠.
저 사람도 뭐 아주 참 최악의 antisemitist입니다.
Antisemitist.
뭐 이스라엘이 히틀러한테 죽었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이야. 반이스라엘주의. 이야, 예.
그런데 지금 그 모사드에 의해서 살해되었다.
네.
아들까지 죽었습니다. 아들 부인하고.
이야.
그러니까 이거가 그냥 완전히 심리전에서 그냥 밀리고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죠. 저렇게 하면은 완전히 이제 전의를 상실하죠. 예.
그러고서 이 사람도 죽었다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그 아니라고 밝혀졌습니다.
네.
아니라고 밝힌 사람이 트럼프예요.
아, 예.
아직은 살아있다.
살아있다.
그렇지만 네가 어디 있는지 알고 너는 죽이려면 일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됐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트럼프도 군사학교 나왔잖아요. 야,
근데 그 미확인 보도에 의하면은 그 하메이니 저 사람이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근데 저 사람도 죽었다라는 보도가 나올 정도로 지금 뭐 그 이란이 그 붕괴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네.
근데 이제 저게 이제 저는 설마 이 사람이 죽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스라엘이 공격해서 죽일 수 있는데 미국이 일단은 놔둬라고 그랬답니다.
네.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6월 18일자로 올린 그 X에다가 항복해라.
아, 예.
너 아직 살아있는데 항복해라. 너를 죽일 수 있지만 당분간은 살려두겠다라고까지 아주 최악의 모욕을 줬습니다.
네. 네.
저 사진 한번 보세요.
네.
아파트를 갈겼는데 전체가 아무렇지 않습니다.
네. 네.
집 하나 없어진 거예요.
아, 예.
그 아파트 그 옆 벽, 그 아파트 외벽을 뚫고 들어가서 거기 침실이었답니다. 그 장군이겠죠.
네. 정밀 타격의 표본입니다.
그러고서 그 집은 불이 났으니까 그 집에서 연기가 올라가가지고 위가 그슬렀는데 저 아파트 전체 중에서 한 집만 부서진 겁니다.
이야. 이야. 정말 delicate하네요.
저렇게 싸우는 나라하고 아파트를 통째로 그냥 위에서 부시는 나라하고는 싸움이 되겠습니까?
싸움의 질이 다른 거죠.
그럼 그러니까
예. 침실 있는 걸 직격했다. 이야.
침실이 있는 곳을 그냥 미사일이 뚫고 들어갔습니다.
아, 저게 6월 13일 보도.
그러니까 6월 13일 첫날.
이야. 이야.
우리 박사님도 사관학 교관도 하시고 저게 군사적으로 갖고 있는 의미가 엄청 큰 거 아닙니까? 저게.
이거 지금 그래서 미국의 정찰기가 저 북한의 아파트를 찍고 그래서 찍은 다음에 요 사진을 일본 잡지에다가 이제 주는데 일본 잡지가 조기 북한군 뭐 몇 군단장 누구누구 대장 집이라고 이렇게 해갖고 신문에 나오면은 이사 갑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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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다. 예. 이자.
얼마 있다 이사 가고 그런 일이 우리 동네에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너 잘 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판단되지.
그렇지, 그렇죠. 한 방이면은 너만 죽을 수 있어.
이렇게 한 방이면 그냥 너만 죽을 수.
그래서 저 그림 보세요.
야. 예.
그 연기가 그 집 하나 부서져 가지고 연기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방 하나 부서진 거죠, 방 하나.
그렇죠. 그렇죠. 옆을 뚫었군요. 그러니까 창문 옆을 해서 침실 정확하게 그 침실에다가 꽂았군요.
옆을, 그러니까 건물 옆으로. 그러니까 참,
아, 정말 여러분 이거는 정말 아무리 현대 과학의 전쟁술이라고 그럴까요? 전쟁 기법이라고 하지만 정말 예리하고 정밀하고 분명하게.
그렇죠. 모사드가 자기네 그 비행장에 올린 거예요.
예. 예. 아, 네.
모사드 commentary 해가지고 이스라엘 중앙정보부죠.
예.
Precisely where the bedroom was.
저, 제,
침대가 있는, 침실이 있는 그곳을
예. Precisely where the bedroom was. 어디가 침실인지를 명확하게 <laughs> 알고 precise.
알고서 그러니까 저거를 그 밑에서 이제 정보를 줬을 거고, 그리고 비행기에서는 그 정보대로.
예. 아,
이거 보면은 전쟁, 그러니까 과학에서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이란하고 이스라엘은.
그렇습니다. 네, 네.
이거 뭐 어떻게 이기겠어요?
네.
이거 방송국에 나는 이거 동영상으로 본 건데 저 여자가 나와서 알라신 때문에 폭탄이 여기 오지 않습니다.
네. 저도 저거 봤어요, 뉴스로.
봤죠?
네.
알라신은 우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꽝 한 겁니다.
꽝 했어요. 알라신이 있어서 우리는 방송 공격 못 한다는데 바로 그 순간 거기다가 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막 그냥 그 뭐 연기 떨어지고 뭐 건물 저 돌덩이 떨어지는 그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아, 이야.
네. 그러니까 지금 전쟁하는 방식이 초현대 전쟁인데, 그리고 날아오는 걸 대부분 뭐 뚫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기 이제 사람들이 다 그냥 있는 건 아니고, 이란이 미사일을 쏘면 일단 땅으로 다 내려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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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그걸 쉘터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방공.
방공호에 들어가서 뭐 전부 다 그 사진 동영상 나온 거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그냥 덤덤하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협조 잘 하고, 지금 뭐, 예.
네.
그러니까 <laughs> 트럼프도 또 말하는 것도 참 불행하게도 협상 당사자인 이란 고관들 몇 명은 협상장에 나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 되었습니다.
저것이 바로 그 하메네이를 살려주는 이유입니다. 그 사람이 나와서 사인을 해야 되니까.
아, 예. 아, 그래서요. 네, 그 의미가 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제일 높은 사람을 죽이면은 협상도 못해, 사인은 못하니까.
협상 대상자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협상에 옆에 장관들 나올 텐데 그런 사람들은 몇 명이 애석하게도 못 나오게 되었다라고.
네.
참 저게 뭐라고 그럴까요?
굉장히 상징적인 얘기네요.
아주 정말 sarcastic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laughs> 그렇죠.
아, 정말 <laughs>
아유, 이거 전쟁 얘기하면 웃음 나오면 안 되는데, 웃을 수밖에 없네요.
웃으면서 얘기하면 안 돼요. 뭐 심각하게 얘기했지만은 하여간 트럼프가 요번에 그 이스라엘 도와준 나라들, 요르단이 도와줬습니다.
네. 네. 요르단 intercept, shut down several Iran drones.
요르단 하늘을 날고 있는 그 이란 미사일들을 드론을 이스라엘이 와서 다 추락시켜도 된다.
드론을 다, 예, set down, shut down. 요격해, 예, 요격했대.
그러니까 하늘을 제공해 준 거죠, 요르단이.
그러네요. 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이 이란 혁명수비대 드론을 사우디 상공에서 격추시켜도 된다고 허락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넓어요, 그죠?
네.
그리고 이란의 미사일을 요격해 준 나라, 요격하는 것을 도와준 나라, 뭐 이스라엘은 본국이고 미국, 영국, 사우디아라비아, 아제르바이잔, 카타르, 요르단, 터키, 아랍에미레이트 연방공화국.
예. 예. 네. 네. 네.
바로 이스라엘이 그 옆에 있는 나라들은 전부 이스라엘 편들어준 겁니다.
네.
뭐 중동 나라들 다 이스라엘 편 아니에요.
네.
오히려 그 우리나라 언론 같은 데는 중동 나라들이 다 노발대발한 거로 치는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예. 네.
오히려 이스라엘을 편들어서 이란 미사일이 날아가는 것을 막는데 도와주었다.
예. 네.
이거 <laughs> 저 사람 그 재미있는 보리스 존슨이죠.
아, 이분. <laughs> 보리스 존슨.
그 머리 안 빗고 다니는.
네, 보리스 전 영국 총리. 예.
저 영어 아주 재미있으니까 한번 뭐 우리 이 박사님.
Everybody knows that by attacking Iran's nuclear capabilities, Israel is doing the world huge service.
이스라엘 World A 서비스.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알다시피 어떻게 이란의 핵 능력이, 핵 capability가 이스라엘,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 능력을 제거하게 됨으로써 이스라엘은 인류의 큰 서비스를 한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이스라엘은 예, worldwide huge service를 한 것을 everybody knows.
그러니까 그렇죠.
모든 사람이 알고 있다.
그래 다 알고 있다.
That 이하는 목적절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을 때린 것은 온 세계에 대한 서비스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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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다.
그러니까 그런 나라가 핵을 가지게 되면은 뭐 영국도 뭐 이스라엘, 이란이 매일 그럽니다.
예.
미국에게 죽음을, 영국에게 죽음을, 그리고 크리스찬에게 죽음을, 이스라엘의 죽음을, 얘네들 구호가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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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란의 구호가.
영국도 들어가요. 항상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저 사람 되게 재미있는데 스타일도.
보리스 존슨 옛날에 총리할 때도 참 기자들한테 상당히 말 재밌게 한다고.
뭐 머리 안 빗고 다니는 거 보세요.
<laughs> 안 빗고 다니고 자다 깬 사람처럼. 예.
근데 하여간 전 세계를 향해서 어마어마한 서비스를 한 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정답이네요.
그리고 이제 가장 결정타를 난 이거로 봅니다.
예.
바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에서 열린 G7에도 참석을 했는데 G7 국가들은 이스라엘의 자위권을 인정했고 그러니까 먼저 때렸다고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란은 결코 핵을 보유해서는 안 된다고 선언했다.
그렇죠.
뭐 그러면은 이게 뭐 G7이 세계에서 제일 센 나라 일곱 나라인데 민주국가.
네.
그래서 그 이란, 그 이라크의 전쟁, 이스라엘의 전쟁은 그래도 뭐 물론 미국이 도와주니까 저런 일도 가능했겠지만은 그 선진 7개국이 다 이스라엘 편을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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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란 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예.
이란 시민들이 그 하메네이 그리고 호메이니가 이제 원래 저 사람들 사진을 불에 태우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호메니. 예. 네.
그러니까 이거가 서방 언론에도 잘 안 나와요.
예.
X에 다 나옵니다. X에.
네. X에.
이란 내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네.
이란 국민의 80%가 현 정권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우리 아까 그 이스라엘 대사, 유엔 대사가 한 연설이라든가 네타냐후가 한 연설이 이란 국민 여러분 저항하십시오.
그렇죠. 예. 예.
우리는 당신들을 억누르는 정권과 싸우고 있습니다.
정권 가서 이게 다 연결된 얘기군요.
그러면 이 전쟁의 목적이, 그리고 저 사진은 그래서 얼굴을 가렸는데 이란 사람이 이스라엘하고 이란 깃발을 원래 두 나라가 우호국입니다.
예. 예. 네. 예.
원래.
원래
근데 1979년에 호메이니 혁명 이후에 원수가 된 거예요.
예.
79년 이후에.
79년도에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폭격을 해준 벤자민 네타냐후에게 고맙다고 인사하고 있다.
아, 예. 네.
<laughs> 이게 참 놀라운 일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죽어도 싫어하는 정권을 다른 나라가 때려주니까 그 나라가 고마운 거라 오히려.
예. 아, 그렇군요. 예. 앤들.
예, 바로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정권 교체가 나는 거의 임박했다라고 봅니다.
예. Regime change가 목표. 예.
그러니까 정권 교체가 되면은 저 사람 정권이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예.
저 사람이 팔레비 왕이고 1979년까지 이란을 지배를 했는데 미국의 가장 친한 동맹국이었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이스라엘의 가장 친한 동맹국이고, 근데 저 왕을 저게 독재자라고 쫓아내고서 들어선 정권이 지금 정권인데 독재가 비교가 됩니까?
네. 예.
이 사람도 독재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은 민주주의냐는 그 얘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걸 이제 그때 카터가, 미국 대통령 카터는 대표적으로 그 엉성한 정치가인데 그때 미국의 좌파들이 이런 독재자를 지원해 주면 어떡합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지원을 사실은 끝다시피 했습니다.
네. 네.
바로 그때 혁명당에서 쫓겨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한번 그 비교를 해보면은 저 사람이 있을 때 이란 사람들 저러고 살았습니다.
서구랑 거의 같죠. 예.
내가 적어도 저 사람들은 옷 입을 자유는 있었다. 무엇을 입어도.
그렇죠.
머리카락을 어떻게 길러도 되고 지금은 그 히잡 벗으면 사형당합니다.
예.
여자들은.
아.
머리카락 보이면 사형당해요.
예.
근데 저 때는 뭐 그냥 완전 서방책 아닙니까?
네.
근데 그때 미국의 좌파들이 그 이란의 왕을, 이란의 샤, 그 사람을 샤라고 그러죠.
네. 예. 예. 예.
그 사람을 악마처럼 만들었다.
예.
그래서 그 지미 카터한테 이제 더 이상 페르시아의 그 독재자를 지원하지 말라라고 얘기했다.
네.
그래서 그 사람 밑에 있던 양탄자를 빼버렸다라는 그 얘기인데 그것이 샤 정권이 무너지는 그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저 정권이 무너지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와서 그러면 이란은 어떻게 되느냐.
네.
저게 그 <clears throat> 샤가 있을 때 테헤란 대학 여학생들입니다.
그러네요. 네.
지금 모습입니다.
네. 저거 방송에서도 봤어요.
뭐 제가 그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clears throat> 그럼 어디가 더 자유예요?
네. 예.
물론 저 때도 뭐 순수한 민주주의는 아니었어요.
이런, 예. 그렇지만 서구적이네요.
왕이 통치하는 나라니까 지금 이건 아무리 비교해도 지금이 못해진 거라고 봐야 맞지 지금이 더 나아졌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아, 그렇죠. 없죠. 예.
근데 저거로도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가 지금 미국이라든가 이스라엘. 근데 저 사람이 바로 쫓겨난 팔레비 왕의 아들 팔레비입니다.
예. 아들 팔레비.
이름도 팔레비예요.
네.
저 사람이 아버지가 그 왕을 하고 있을 때 1967년에 그러니까 7살 때 그때 이제 왕세자로 임명이 됐습니다.
예. 네. 네.
프린스예요, 그러니까.
프린스인데.
근데 아버지가 쫓겨날 때가 19살 때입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지금까지 해외에서 망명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돌아가겠다고 막 연설하고 그럽니다.
네. 맏아들이. 예.
맏아들이에요.
예.
그 왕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레자 팔레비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저 사람이 막 연설하는 장면이 곳곳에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깃발하고 이란 깃발을 같이 놓고서 이제 우리 곧 돌아갈 겁니다.
예.
May I be with you soon. 아마도 나는 곧 여러분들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예.
라고 방송을 해버렸습니다. 엊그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시작되고 한 5일, 6일째 될 때, 뭐 지금 이란 정권이 흔들거리니까 그 망명 중인 그 바로 전 정권의 그 아들이 지금도 그냥 자기 나름대로는 왕이죠.
네. 예. 네. 예.
그래서 돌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이라도 대화에 나오라고 이게 트럼프가 이제 나중에 그러니까 첫날 그 얘기를 했고, 이제 한 3, 4일 지난 다음에 그 이란의 왕이, 이란의 그 왕이 아니라 그 supreme leader 그 사람이 말하자 그랬더니 시간이 늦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글을 올렸는데 내가 서명하라고 했던 협정에 서명했어야 했다.
네. 네.
과거형을 썼습니다.
예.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인명의 낭비가 있었다.
예.
간단히 말해 이란은 핵무기를 가질 수 없다.
네. 예.
나는 이 말을 여러 번 했다.
아, 예. 그러네요.
모든 그 이란 시민들 즉시 테헤란을 떠나서 대피하라.
예. 맞아요.
이 얘기를 바로 그 트위터에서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저도 보고 그걸 사실 제가 어떤 의미냐고 질문에 서두에다 만들어 놨다가 이게 또 좀 이제 본문이 들어온 건데 저렇게 정확하게 판단하니까 제가 질문할 힘이 쭉 빠지네요. <laughs> 근데 네.
<laughs> 그게 6월 16일 날 아예 그 트루스 소셜에 트럼프가 올린 겁니다.
예, 맞아요. 트럼프가, 도널드 트럼프가.
Everyone should immediately evacuate Tehran.
예. 예.
그 테헤란 시민들은 당장 테헤란을 떠나라.
비워라. 떠나라. Evacuate. 진공사, 다른 데로 가라. 이 얘기죠. 예.
저거는 엄청난 그 의미를 가지는데 폭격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고 또는 그 도시를 비우면은 정권이 무너지는 겁니다.
네. 당연하고, 예, 예. 아, 그렇네요.
그래서 국민 시민들이 하나도 없는데 정부만 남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거 근데 지금 저 말에 이란 사람들 떠나는 거 내가 사진 어디서 갖고 왔습니다.
예. 예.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뭐냐면은 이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to talk now, 지금 미국하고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그 의사를 표명했을 때 고돈창이 그 들어주지 말라고 얘기한 겁니다.
고든창 얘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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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들어주지 말라.
예.
지금 얘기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네.
그 이란 정권을 구하면 안 된다라고 고돈창 박사도 말하고 마크 레빈이라는 그 탁월한 그 평론가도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게 이제 이미 너무 늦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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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화하기엔 늦었다는 그 얘기예요.
네.
그리고서 그러니까 고돈창이 이란 정권을 구하지 말라.
예.
중국은 여기서 나오는 거 보세요.
예.
중국은 이를 서방의 약점으로 인식하게 될 것이다.
이야, 고든창 박사도 참 전공을
우리는 결코 침략적인 중공 정권이 더 용감해지도록 하면 안 된다. 여기서 미국이 대화로 나가면은 이제 끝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예.
그렇게 되면 중국이 미국이 약하다는 것을 약하다고 오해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박사님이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하셔서, 프로그램 진행을 맺어야 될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란 정권을 구하지 말라. 중국은 이를 서방의 약점으로 인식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침략적인 중공 정권이 더 용감해지도록 하면 안 된다. 이게 정치학적 수사 아니죠. 정치학적 수사라기보다 정치 이론을 정확하게, 전쟁 이론을 정확하게 표현한 내용 핵심입니다.
그럼요.
이란은 심각한 폭격상에서 긴급히 대화를 요청하고 있지만 이미 늦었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대담 여러분 유익했죠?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네. 네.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